보름날 먹을 나물 지금 또 취나물 이런 것들 다 나물 종류를 다 해놨습니다. 산에서 채취한 산나물까지 해놨습니다.
여기 안에서 삶지 말고 저건 밖에서 삶으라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한가운데다 지금 이게 다 섞어서 지금 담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취나물, 고사리, 토란대, 고구마순, 뭐 이거 참나물, 산나물까지 다 저 보름날 먹으려고 좀 해놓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진TV 미국의 동네방네에 저는 시애틀 타코마 배차제입니다. 오늘은 정월 대보름입니다. 그 정월 대보름과 관계없이 뭐 오미크론이 이제 너무 확산돼갖고 이제 같이 살자고 같이 가자고 막 그래갖고 실외에서 뭐 LA는 벌써 실내에서 마스크 쓰는 것이 벌써 이제 초기화되고 마스크 안 써도 된다는 말까지 나오는데 아무튼 조심하시기 바라고, 오늘은 우리나라의 고유 명절인 정월 대보름입니다. 정월 대보름. 우리나라 5대 명절이죠. 설날, 그 다음에 한식, 단오, 추석, 그다음에 정월 대보름. 1월 달에 설날과 대보름이 끼어 있죠. 근데 설날은 서기 488년에 신라 비천왕 때부터 그 설날을 세웠다는 기록이 있는데 아마 이거 자연스럽게 이 대보름도 그때부터 시작이지 않았나. 정확한 문헌을 내가 몰라서 내가 확인된 게 없어갖고 말씀을 정확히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미국 살다 보니까는 대보름이 언제 지나간지도 몰라. 모르는 사이에 많아. 근데 아는 사람도 있지만, 그래서 혹시나 해서 오늘 리마인드 시키고, 왜 이게 굉장히 우리나라 5대 이게 기념일이 아니야. 명절은 서민들이 쉬는 그 축제거든. 오랜만에 만날 사람 만나고 좋은 사람 만나고 그런 날이 명절이야. 뭐 누구 뭐 기념 뭐 독립 기념일 그런 말이 아니라 이 아래 이 민초들의 축제가 명절이란 말이야. 보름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보름달, 그 다음에 오곡밥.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나라 명절이 5대 명절이 그 전부 포함한 그 축제가 192건이야. 거의 198에서 192인데 거기에 1월 달에 행사하는 게 78건이야. 우리나라 놀이가, 명절 놀이가. 그 다음에 거기에 40개가 대보름 놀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굉장히 큰 명절이잖아요. 미국이 오니까 생활에 경제에 쫓기고 그래서 잊어버리는데 이것 하나 정도는 설날하고 이거 우리나라 이 5대 명절만큼은 그래도 세지는 않더라도 짚어주고는 가야 되지 않나, 우리 후손한테. 저는 꼭 셉니다. 그리고 애들한테 다 얘기하고. 근데 이 올해는 뭐 내가 코로나 때문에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어떻게 또 이상하게 또 얘기를 하게 됐어.
애들한테. 왜? 맨날 하던 거니까. 애들이 오히려 물어보더라고. 보름 아니냐고. 걔들이 알아. 걔들이 알기로 차이에서 설날에 지나가면 15일 있다 보름인 걸 안단 말이야. 그래서 물어보더라고. 왜? 우리가 그잖아요. 꼭 그 애들한테 심어줘야 돼. 왜? 어느 나라고 잘 사는 나라고 그런 나라는 타국에 나가 있는 이민자들이나 그 사람들이 고국을 그리워서 이스라엘이나 중국 같은 경우 자기 나라 명절 굉장히 크게 셉니다. 일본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이제 그럴 정도의 여유는 되잖아요. 첫 번째 이민 1세대들은 막 먹고 살려고 다 이자목을 하지만 이제는 조금은 뒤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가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우리나라 명절 챙기시기 바라고. 오늘 내 대보름에 대해서 잠깐 얘기할 겁니다. 대보름은 정월 대보름이라고도 하지만 상원, 중원, 하원이 있는데 가장 보름달이 먼저 뜨는 달 상원입니다. 독이 뭐 명칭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대보름은 이렇게 딱 상관없이 오곡밥, 쌀보리, 콩, 파초, 그거 듣고 나물, 호박, 까지, 고사리, 아주까리, 취나물 이런 것들. 그때는 이제 생게 없으니까 다 말렸다가 먹는 것이지. 그리고 그때 궁궐에서 먹은 음식은 다 고급 음식이야. 김치하고 찰밥을 먹었다고 해요. 근데 서민이 찰밥을 어떻게 먹어? 찹쌀밥을 못 먹지. 그러니까 거친 쌀보리를 합해서 섞어서 그때 그 정월 대보름날 그 마른 그 나물하고 같이 해서 먹었던 거죠. 그날은 풍습으로 9번 나물을 하고 9번 밥을 얻어먹어, 9집에서 밥을 얻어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어렸을 때 기억으로는 일부러 그 찢어진 옷을 입고 바가지를 들고 9집 동네 집을 다 살면서 밥을 얻어갖고 그걸 비워 먹었어. 그렇게 하면 그 1년 애군이 다 나간대요. 그렇게 먹었어. 그런 풍습이 분명히 있었어요. 봤어요, 제가. 봤고. 그다음에 부렁깨기. 부렁깨기. 호두, 은행, 잣, 그걸 어금니를 딱 깎아갖고 한 번에 부숴버리는 고치지병약에서 이를 튼튼하게 한대요, 그게. 이를 튼튼하게 하는 그 의미로 그렇게 했고, 그걸 뭐 부름을 깨면서 그 해에 부스럼이나 막 그런 것들이 안 생긴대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정월 대보름 날 누가 불러서 먼저 대답을 해버리면은 내가 개 더위를 가져오는 거예요. 니 더위 내 더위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풍습 지금은 없어요. 그게 지금은 뭐 컴퓨터로 다 카카오톡 하는 시대에 니 더위 내 더위가 있어. 그런 게 없어졌지. 근데 이제 그거 풍습으로 왜 명절은 이 서민들, 민초들의 축제라니까. 그 명절이라니까. 무슨 기념일이 아니야. 우리가 그날 하루를 재밌게 친구들고 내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들하고 모여갖고 밥 먹고 즐기는 날이란 말이야. 그리고 이게 그것이 계속 이어져 와서 지금까지 명맥으로. 근데 미국에 오니까는 그걸 다 그나마도 잊어버려서 그 날짜를 기억하고 구정인지 모르는 사람이 많더라고. 나는 꼭 세요. 구정 이런 걸 다 쓰는데 내가 안 세는 것은 단어는 내가 관계없이 단어 한식은 안 세. 내가 그걸 무슨 솔직히 나는 단어가 한식은 날짜는 알아. 뭐 절기도 내가 다 알고 하는데 내일 뭐 앞으로 15일 우수야 또 19일 날이 우수인데, 응? 대동강 물 흘린다는 우수인데 그 절기는 알지만 한식하고 단어는 저는 안 셉니다. 근데 내가 이렇게 정월 대보름을 막 강조하냐? 왜? 잊으면 안 되니까. 이 역사와 명절, 민족은 함께 가는 거거든요. 삼박자거든. 역사의 명절에 빠져 명절에 우리나라 국민, 민족이 빠질 수 없는 거고, 더더구나 미국에 살면서 이날 하나를 잠깐 최진이 먼저 멍정 기억으로 쓰라는 얘기지. 우리가. 그래야 우리 후세들도 기억한다는 얘기지. 그래도 기억을 잘할지도 몰라. 앞으로는. 우리 세대가 다 죽고 나면 고사리를 먹을 사람도 별로 없을 것이고, 이 마른 나물도 먹을 사람이 별로, 시래기 같은 나물 먹을 사람이 없을 거라고. 취나물 같은 거 안 먹을 거라고. 별로. 여기 더군다나 미국 사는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그렇게 오늘 보름에 대보름에 왔어요. 대보름 놀이 하면은 많잖아요. 쥐불놀이, 횃불놀이. 응? 이게 아침 낮 때는 밥 얻어서 다 먹고 오후밥에서 다 9시 밥 다 해서 먹고 액 때운 다음에 저녁 때는 술 한잔 먹는 거죠. 그게 이제 귀박이술, 이게 명이주라고 이명 명이주. 지금도 명이주라는 말이 있잖아요. 명이주의 그 귀박이술, 명이주입니다. 귀박이술이 명이주. 그러고 나서 이제 밤에 이제 보통 밤에 하는 그 대보름 놀이는 쥐불놀이, 횃불놀이, 노드렁이 불 확 질러갖고 이게 참 조상들이 지혜로웠어. 이게 보니까는 그 노드렁에 불 확 질러버리면 그 겨울에 거기 있던 해충 그런 게 다 죽어버리잖아. 불에 타갖고. 그러고 난 다음에 옆 동네 오고 횃불 싸움하고 쥐불놀이 싸움하고 그랬죠. 저는 그걸 다 겪어온 세대입니다. 저는 다 봐왔고 제가 했고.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고증도 필요 없어. 내가 했으니까. 그러다 박도 터지고 근데 그게 큰 싸움은 안 나. 왜? 뭐 이게 놀다 그랬으니까. 그건 놀이지 뭐 싸움이 아니거든.
예, 우리 조상들이 얼마나 슬기로웠나 몰라. 예, 예, 분명히 농사철 시작되면은 잘 못 먹고 그럴 거니 바쁠 거니까 미리 대비해서 정월 대보름 날, 달 뜨는 날 소원 빌고 그날 싸우고 먹고 술 마시고 액땜 다 하고 농사일을 시작하는 것이죠. 얼마나 슬기로워서 지혜롭고. 옛날 것이 다 나쁜 것만 아니야. 원고 시작해서 옛날 좋은 것들을 봐서 이 신문물에 접하는 것이야. 그게 옛말 틀린 말이 없다고. 내가 이거 이번에 보니까는 거기 있더라고. 어부석이라고 있더라고. 그게 무슨 말인 거니? 사람들이 없는 밥을 해가지고 강물에다가 고기 밥을 줬더라고. 정월 대보름 날. 왜? 방생을 안 할 경우 고기에 밥 주고 액운을 떼매달라고 빌었어. 이게 얼마나 순수해, 진짜로. 너무나 좋은 풍습이더라고. 내가 나도 이게 이 방송을 하려고 공부를 좀 했어요, 제가. 그러다 보니까는 나온 너무나 좋은 것들이 많더라고. 순수하게. 뭘 믿고 안 믿고 떠나서, 왜? 뭐 달님한테, 뭐 대보름 달님한테 빈다고 뭐 소원이 이루어지겠어요? 하지만 그 소박한 바람이 있잖아요. 때묻지 않은 순수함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사람들이 참 지혜롭고 참 뭐랄까 좀 우리 사람들이 너무 존경스러워. 그러니 우리가 그것들을 다 지키지는 못할 만큼 그 날짜만큼은 뭐 그도 기억해서 우리 애들 뒤 흔한 애들한테 얘기하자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종합으로 정리하자면은 이 대보름이라는 것이 그 한 해에 어렵고 힘든 한 해가 될 그 해에 농사와 모든 기종 화복을 길은 나한테 다 돌아오고 화와 흉은 다 물러나는 액대모라는 바로 대보름 그 노래나 잔치나 음식을 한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천지인 하늘과 땅과 사람의 부족한 부분을 달한테 빌어서 딱 만족을 채우는, 응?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딱 합을 이루는 그런 날이 아마 정월 대보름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잘 모르지만 제가 아는 만큼 또 생각한 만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한테 큰 도움이 됐나 작은 도움이 됐나 모르겠지만 제가 그래서 오늘 대보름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이 방송을 시청해주신 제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을 처음 보는 제 구독자님들도 앞으로 쭉 구독해 주시면 제가 영혼을 다해서 영끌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하십시오.